안녕하십니까, 낑십입니다. 코리아컵 보러 왔습니다. 대전과 전북의 경기죠. 저희가 리그에서 전북 원정을 최근에 갔다 왔는데 또 이번에는 코리아컵으로 홈에서 만나게 됐어요. 대전과 전북의 경기 말고도 에프씨 서울과 코레일의 경기가 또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좀 몰릴 것 같습니다. 오늘 오늘 라인업 명단을 보니까 마사 선수가 이제 선발로 복귀를 했습니다. 이수민 선수도 교체 명단으로 들어왔고요. 이 두 선수의 복귀는 대전에게 있어서 굉장히 희소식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강윤성 선수가 물론 이수민 선수의 공백을 잘 메워주긴 했지만 그래도 이수민 선수가 할 수 있는 그 거친 수비, 쓸어주는 플레이, 그것도 그리웠고, 특히 이제 또 마사 같은 경우에는 공격 지역에서 많이 답답했던 플레이들이 뭐였냐면은 공간을 찾아 들어가는 활발한 움직임이 없었어가지고 그 부분에서 되게 아쉬웠었는데 마사가 드디어 이제 복귀를 해줘서 그 부분을 좀 해소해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좋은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 물론 구십 분 풀타임을 뛰지도 못할 거고 아직은 천천히 폼을 끌어올려야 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많은 것을 바라진 않겠지만 그래도 마사 선수와 이수민 선수가 복귀를 했던 것만으로도 대전에게 있어서는 정말 좋은 전략적인 플러스 요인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두 선수의 복귀 정말 환영하고요. 제가 오늘은 이석에서 응원하지 않고 오늘은 S석에서 좀 응원을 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S석에 오시긴 하셨지만 평일 경기이기 때문에 평소보다는 좀 적은 분들이 오실 것 같아서 오늘은 저도 S석에서 함께 응원가 부르면서 목소리 높여가면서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내보자! 더블 한번 가보자! 앞으로 전진해가자! 시작! 자주 새끼! 됐다! 오케이! 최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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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주고! 올려! 아! 아, 크로스가 엠에스. 야! 오! Nice cut, nice cut. Oh my god. 밥실?
어?
밥실 안 돼.
아까.
아, 안 돼. 같이 나가.
아우, 씨. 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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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갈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네. 치면 돼.
엄청나게 큰 부상은 아닐 거라 생각해.
때린다.
와!
티아고야?
티아고야.
아,
빨려 들어갔다.
야, 이거는 씨, 못 막는다. 왜 항상 티아고는 초치냐, 항상.
아, 그러네, 대전한테.
대전한테 왜 이렇게 골을 넣어.
오케이.
전진해보자, 전진!
위해
한번 해봐!
쭉.
해봐! 아! 아, 뭐 또 크로스야!
어.
소유해, 소유해! 아! 아, 여기서 뺏기면 안 되지. 아유.
전쟁 시작되었다.
오, 바로 때린다!
나이스.
와, 이창근!
어, 안 나갔어.
오씨.
아, 김문환 맞았나?
충분하.
공격 한 번을 못 오네.
이번에도 슈팅 몇 개야? 와, 씨. 와사! 에! 왜! 하늘! 오! 아! 와, 씨. 차라, 올려, 올려!
낚였어, 낚였어.
왜 이렇게 올려 그러냐?
아! 아, 켈빈! 야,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다루라고!
어!
내려! 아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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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골대!
야, 이거는, 이건, 야, 이건 진짜.
아, 나 들어가는 줄 알았어.
나도. 야, 이거 골대가 살려줬다, 진짜. 씨. 와!
와. 왜 왔지? 아니야, 얼마나.
야, 그냥 끝까지, 끝까지만 해줘라, 그냥. 다른 거 안 바래. 그냥 끝까지.
삼 대 이로라도 지자.
뭐라도 좀 만들어봐.
아! 나이스!
에이! 찍었어, 찍었어. 이거 무조건이야. 라인에, 라인에, 오, 저 퇴장 아니야? 퇴장, 퇴장.
나이스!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너 그냥 나가! 해보자, 진짜. 기회가 왔어.
아우, 약해, 아우, 약해. 씨.
아!
차, 차! 아우.
와! 빨리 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빨리 가!
빨리 가!
주잖아, 주잖아, 빨리 해.
케빈! 케빈 할 수 있어!
와! 와! 아, 빨리! 빨리! 빨리 하라고! 할 수 있다고! 하라고! 끝까지 물고 뚫어지라고!
아,
아, 아, 진짜 딱 한 번만 줘라, 한 번만! 아,
아, 잘 싸웠어, 잘 싸웠어.
잘.
했어, 했어. 아, 힘들었어. 지금 삼 대 영인데.
네, 오늘 펼쳐진 코리아컵 십육 강 대전과 전북의 경기였습니다. 삼 대 이로 패배를 하게 됐는데 오늘 전체적인 경기 내용을 보면은 그냥 질만 했어요. 사실 경기 운영하는 모습들을 봤을 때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요즘 경기들을 보면은 항상 문제되는 게 뭐 패스미스, 후방에서 전방으로 올라가지 못하는 경우들, 전방에서도 자꾸 고립돼가지고 상대 수비 한 두세 명한테 둘러싸이고 개인 능력으로 돌파할 수 있는 선수들이 아니니까, 근데 뭔가 팀 조직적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그런 조직적인 움직임이 보여지지 않는 거, 요즘 경기 계속 보여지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개선이 돼야 되는데 아직까지 개선이 되지 않았다는 점들은, 그런 것들을 보았을 때 뭐 오늘 경기 질만했다라고 생각은 해요. 특히나 전북이라는 팀은 지금 K리그 내에서 가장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십육 강에 어려운 상대를 만나서 삼 대 영으로 끌려가고 있었고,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졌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많았고 나가는 분들도 종종 계셨고 그랬지만 희망의 끈을 놓진 않았어요. 그래도 질 땐 지더라도 우리 해볼 만큼은 해보자, 어떻게든 따라가서 전북 그냥 이렇게 쉽게 이기지 못하게 두지 말자, 끝까지 해보자 라는 선수들의 의지, 팬들의 응원의 열정, 그런 것들이 다 모아져서 막판에 이렇게 두 골이라도 따라잡았고, 그런 점에서 그래도 아직 대전 죽지 않았다, 의지가 있다, 그런 것들을 좀 느끼게 된 경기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물론 황선홍 감독이 리그와 코리아컵 둘 다 더블을 노리면서 로테이션도 돌리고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해왔었기 때문에 결과를 내지 못했던 것은 아쉬울 수밖에 없어요. 이미 떨어지게 된 거 뭐 어떠겠습니까? 코리아컵으로 우승해서 아챔을 나가는 확률보다 지금 리그를 더 잘 운영해서 아챔권을 따내는 게 그게 더 급선무라고 생각을 해요. 팀의 조직력이 자꾸 올라오지 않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오히려 결속을 좀 더 다져놔서 리그에 집중을 하는 게 저는 오히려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서, 컵 경기에 대한 패배는 당연히 속상하고 마음이 아프지만 이겨냈던 그 의지들을 자꾸 마음에 새기면서 다음 경기 앞으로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아 근데 그게 좀 자꾸 그거 하나만 좀 말하고 싶은 게, 막판에 돼서야 그렇게 숫자 올려서 그렇게 해서 따라잡는 것 모습 좋아요. 근데 영 대 영 상황에서 우리가 유의미한 공격을 만들어내는 플랜을 만들어냈으면 하는 간곡한 바람입니다. 지금 역습도 안 되지, 지공 상황에서도 뭐 플레이를 못 만들지, 대전 팬분들 물론 선수들도 다 답답하겠지만 아 이런 점들을 조금 많이 개선을 해서 앞으로의 남은 리그 일정들을 좀 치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 뭐 아쉽게 지긴 했지만 뭐 전북이 잘했기 때문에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다음 경기에 대한 피드백을 빨리 해서 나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 리그가 상황이 그렇게 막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리그에 집중해서 아챔권 따냅시다. 오늘 평일날 이렇게 와가지고 응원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수고하셨고 선수들도 수고하셨습니다.